안녕하세요. 도공입니다. 2025년 9월 16일 생활방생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메기들하고 붕어들하고 방생해주러 갑니다. 오늘 또 어제와 같이 만경강 상류보에서 방생해 주려고 합니다. 오늘은 다시 여름이 온 것 같아요. 다시 여름이 온 것처럼 해도 따갑고 날도 무척 덥고 또 습기도 많고 굉장히 좀 불쾌한 그런 날씨예요. 불쾌한 날씨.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오늘 같은 날씨는 아라한도 불쾌해 하실 것 같아요. 빗방울이 조금 빗방울이 떨어져 가지고 습기가 엄청 많이 올라오고 또 날은 굉장히 덥고 그러네요. 네, 김영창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그래요. 네. 사업 번창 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비신님, 보리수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성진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콘크리트로 해서 올릴란가 보구나.
좁은 길 주행에 주의하세요.
아, 그냥 옹벽으로 콘크리트를 쳐버려요?
쳐서 올리려는 거 봐요.
그래갖고 흙을 채워버려?
그런가 본데.
그게 싸게 맥힐란가요?
그럴 수도 있죠.
너 뭐 들어오냐?
네, 평등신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저쪽은 비 오는 것 같은데.
네, 그러네. 저기 비 오네. 경천, 화산 그쪽에 비 오네. 아, 서울은 비가 억수같이 쏟아졌어요. 오, 이쪽은 진짜 말 그대로 매우 불쾌하게 비가 와요. 조금 와가지고 수증기를 엄청 만들고 덮고, 예, 조금 내리고 수증기를 엄청 만들고 덮고 그런 식이에요. 아, 그래요? 자, 갑자기 눈앞이 안 보일 정도로 폭우가 쏟아져요. 오, 극장 뒤 돌고 딱 들어오니까 바람이 가을. 아, 거기는 바람이 가을이에요. 좋겠네. 여기는 바람이 찜통이에요. <laughs> 찜통 바람. 예. 공포의 여름 더위가 다시 돌아온 것 같은 느낌. 예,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보니까 일기예보 보니까 이번 주 그러니까 내일이 수요일이잖아요. 목요일이나 금요일부터는 기온이 많이 내려간다고 그렇게 돼 있어요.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요. 예, 보리스님은 덥구나. 여기도 엄청 더워요, 지금. 아, 천둥 소리도 나요. 아, 거기는 바람은 시원한가 보구나. 예. 예, 그런다고 그래요. 이번 비 좀 내리고 나면 완전히 가을이, 예, 가을에 완전히 완연한 가을에 접어든다고 해요. 예, 기온도 뚝 떨어지고 낮 최고 기온도 뭐 26도 이상 안 올라가고 그런 식으로, 예, 예보가 돼 있더라고요. 당나귀들아. 아, 아침 저녁에는 좀 두꺼운 이불을, 오, 거기가 좀 지형이 북쪽에다가 산이 있어서 그런가 보구나.
네, 김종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모아놓기만 했네.
다 모아놓고 다 했네 또.
하다가 말았네.
이것도 못 오고 갔나? 그 사람들?
그런 거.
사람이 몇 명이었는데.
예.
포장도 저다 쫙 저건. 어이씨.
어이구 놀래라, 씨. 아이고 놀래라.
<laughs> 몰라, 이씨.
<laughs> 아이고 왜 그래 얘.
<laughs>
비둘기가 깜짝 놀랐네.
이씨. 연애들 뻔.
지난 여름 흘린 땀방울들이 그저 고맙다는 생각입니다. 고맙지요. 건강하지 않으면 땀도 못 흘려요. 예, 건강하니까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죠. 예, 고마운 일이죠.
내리셔요?
예, 더운데.
안 내려요? 내리지 마요. 그러면 돌려볼게요.
여기는 복분자 나무인데, 복분자 나무 저거, 복분자 딸기 이거.
준비 하나도 없어요.
아, 저거 초여름에 열어요.
그래요?
네.
그럼 다 끝났으면 다 <laughs>
끝난 거예요. 초여름에 열어가지고. 초여름에 열어요.
내리세요.
조금 더 가세요.
내리세요. <laughs>
아, 뜨거워. <laughs> 뜨거워요. 아이짜. 네, 오늘 또 물은 많이 흐르고 있습니다. 물은 많이 흐르고 있어요. 자, 자, 메기들하고 붕어입니다. 어우, 어우, 어우.
하나, 둘, 셋. 이걸 떼야 돼. 붕어부터 해줍시다. 그래. 짜짜짜, 뭐예요?
월척입니다.
네? 뭐예요? 어쩌쩌. 어쩌. 동자개예요, 동자개. 동자개. 동자개입니다. 어? 동자개 큰 것 봐. 어, 자, 살아라. 잘 살아요. 잘 살아요. 잘 살아요. 자유예요. 자유랍니다. 다시는 하지 말고 전수를 누르고 자유예요.
마지막 한 마리예요. 잘 가라. 잘가. 네, 오늘 또 메기들과 붕어들에게 자유를 줬습니다. 메기하고 붕어를 준비하러 갔는데 붕어들은 머리를 잘라내고 배를 갈라서 머리와 꼬리를 잘라가지고 포장하고, 메기들은 메기탕용으로 또 팔려가기도 하고, 또 작은 고기들 진공 포장하기도 하고 있었습니다. 이 녀석들도 저희와 인연이 없었으면 메기탕도 되고 붕어찜도 되겠죠. 그럴 운명에 처해 있었는데 자유를 얻게 된 거죠. 서울 비가 많이 와요. 여기는 비 안 와요 지금. 그리고 엄청 더워요. 습기가 굉장히 많고, 엄청 덥고 그래요. 아주 불쾌한 그런 느낌의 더위예요. 예, 그래요. 예, 간단하게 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부처님 전 기유심 정하오니 대자대비 관음보살 도량아강하옵시오. 이 불쌍한 중생들을 보살피어 주옵소서. 지금 허공육지의 수생 중생들이 잡혀서 죽게 된 걸 저희들이 자비행을 닦으면서 방생하여 놓아주니 원하건대 마음 놓고 살다 전수 누린 다음에는 불법 만나 극락왕생 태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방생도공스님 채널 모든 식구분들 마음속에 두고 있는 소원 많이 성취되시길 바라옵고, 혹시나 병고에 시달리고 계시거나 생활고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하루속히 병고 쾌차하시고 생활이 나날이 좋아지셔서 항상 자유롭고 건강하고 행복한 나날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방생도공스님 채널 모든 식구분들 석가모니 부처님의 대지혜 가르침으로 대자유, 해탈자유 성취하시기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네, 그래요 여러분들. 오늘 또 여러분들과 같이 자비실천 방생 같이 했습니다. 오전에는 스님들이 법문법회가 있어가지고요, 같이 법문 불공, 예불 불공 드리고, 그리고 이제 법담 나누고 이제 돌아와 가지고 지금 방생하게 됐네요. 예불 시간에 실시간으로 같이 하신 분들, 해주신 분들, 식구분들 제가 인사 못 드리고 그렇게 방송을 마쳤습니다. 오늘 오전 예불 시간에 같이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는 인사 말씀 올립니다. 네, 그래요. 강성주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그래요. 예, 오늘 또 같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